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네, 여러분 지금 저희 교회에서 계속해서 주일학교에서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주에 저희 딸도 중등부 수련회가 있었는데요. 이 보내주셨던 중등부 수련회 안내문을 보다 보니까 수련회 때 식사마다 암송을 해야 될 구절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련회 전날 저녁에 저희 집에서도 그날은 가정예배 본문을 거기 적혀있던 말씀들을 가지고 나누고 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그 암송 구절들이 바로 로마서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딸을 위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읽다가 보니까 그게 너무 재밌어서 오늘 설교까지 하게 됐는데, 여러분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장을 보다가 떠오른 단어가 바로 영적 전투라는 단어입니다. 이 이 장은 영적 전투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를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에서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영적 권세들에 대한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영적 전쟁이 과연 어디서 벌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서 벌어지는지를 알아야 싸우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이 영적인 전쟁은 여러분이 살아가는 가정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학교나 직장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 차적으로는 바로 여기서 벌어집니다. 이 영적인 싸움의 핵심은 바로 사고의 영역에서 벌어진다는 것이죠. 이 사단은 우리한테 선악과를 직접 먹이지 않았습니다. 최초 영적 전쟁의 현장인 이 에덴 동산을 살펴보면 선악과를 따다가 하와의 입에 직접 집어넣은 게 아니죠. 머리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 하나를 집어넣으니까 알아서 스스로 먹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고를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흘러가는 대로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 이 사고를 붙잡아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감사한 것은 우리가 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았고 이 사단은 머리가 부셔졌고 꼬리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는 주어졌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지만 획득하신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적인 싸움은 사고의 영역에서 먼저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싸움의 성격과 특징에 대해서 반드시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무지는 그냥 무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할머니께서 가족들과 미국에 이민을 가셨는데 약병을 부여잡은 채 돌아가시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왜 돌아가셨냐 하면은 이 할머니께서는 지병이 많으셔서 이런저런 약들을 드셔야 되는데 그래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데 미국에서 산 그 약병을 여는 법을 몰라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약통에는 push and turn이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즉 누르고서 열어야 열리는데 한국 약통과 달라서 돌아가신 거예요. 이 무지는 단순히 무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크게 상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야 합니다. 모르면 죽습니다. 그럼 뭘 알아야 되느냐? 첫째로 사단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누군가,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사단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대상들은 막 쳐다보기도 싫어요. 반대로 어떤 대상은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달라붙고 싶은 대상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단이 싫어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는 것이죠. 이 사단은 자기를 닮은 존재를 좋아합니다. 사실은 뭐 사람들도 그래요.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교제를 하거나 결혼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대부분 자기와 닮은 사람들과 교제를 하거나 아니면 결혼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은 누구한테 끌리냐 하면은 자기를 닮은 사람들한테 끌린다는 것이죠. 자기가 익숙한 대상에게 끌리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주일마다 살펴주시는 주기도문을 보다 보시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즉 용서를 해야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이 용서는 너무 중요합니다. 이 용서를 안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정말로 싫어하는 그 사람을 계속해서 주야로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를 해야 자유해집니다. 용서를 하고 흘려보내야 자유해져요. 그런데 우리가 용서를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사람을 마음에 세워놓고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주야로 그 사람을, 그 사람의 말을, 그 사람의 행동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싫어하는 사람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이제 청년들 가운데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이 자매들 가운데 아빠가 너무 싫어서 나는 아빠 같은 사람이랑은 절대 결혼 안 할 거야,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신기한 것은 사랑하는 대상이든 증오하는 대상이든 상관없이 결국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대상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빠 같은 사람이랑은 절대 결혼하지 않을 거야 증오하면서 살았는데 나중에 결혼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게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에요. 보니까 남편이 하는 모습과 행동, 말투가 아빠를 너무 똑 닮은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부정적으로 익숙해진 것에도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마고라고 하는데 서로에게 이미지화된 대상에게 끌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닮은 존재한테 끌리는 것이죠. 이 사단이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존재를 좋아합니까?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의 앞부분을 한번 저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사단이 좋아하는 존재는 바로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사단은 그런 사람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 역시 사단이 좋아하는 행위를 하는 것이죠. 판단하는 사람에게 사단이 달라붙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사단을 표현하는 많은 용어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표현하신 용어 중에 하나가 바로 바알세불이죠. 이 바알세불이 무슨 뜻이냐면은 똥파리의 왕 뭐 이런 뜻입니다. 즉 얘네는 습성이 똥파리처럼 계속 달라붙는 겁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서 죽어가는 친구들의 사진이 나온 것들을 보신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파리들이 막 예, 상처에 달라붙잖아요. 아무 곳에나 달라붙는 게 아니라 염증이 나고 더러운 곳에 집중적으로 달라붙다라는 것이죠. 이 사단도 아무에게나 달라붙지 않습니다. 알을 깔 수 있는 사람한테 달라붙습니다. 그럼 사단이 생각하는 알을 깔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 중에 하나가 판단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판단은 자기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자신의 의를 가지고 남을 함부로 난도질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울타리 안에 사람들을 가두고 거기서 삐져나가면 잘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판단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판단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주 좋지 않은 자세라는 것이죠. 이 엄격한 잣대는 자기 자신한테 들이대야지 그것을 남한테 들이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남한테는 엄격하게, 자신에게는 관대하게. 이것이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이게 바로 비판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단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비방자, 도발자라는 뜻이고요. 헬라어로 디아블로입니다. 이 사단의 정체는 비난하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식으로 말하자면 자신의 의로 판단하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그래서 상처 주고 마음 아프게 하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이 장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앞뒤 맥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을 보셔야 더 정확하게 이 장 일 절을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 잠깐 이제 화면을 띄워주시면은요. 예, 이걸 읽지는 않고요. 그냥 쭉 볼게요. 한번 눈으로 보시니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죠. 그래서 나오는 죄악들이 이십구 절에 보면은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여기서부터 쭉 이어져서 삼십일 절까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모든 죄의 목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록들을 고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라는 거예요. 유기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우리의 태도가 바로 오늘 본문인데, 그 말씀을 접한, 즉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을 접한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이 장 일 절의 말씀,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여러분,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원래는 그러므로 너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즉 바로 앞에 나오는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이 죄의 목록들을 보고 나서 아, 나는 이런 목록들에 들지 말아야지 이래야 되는데, 자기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그런 죄악의 목록들을 듣고 나서는 그러므로 그런 기준을 가지고 남을 판단한다라는 것이죠. 맞아, 걔는 악독해. 맞아, 걔는 우매해. 이런다는 것이죠. 즉 말씀을 자기 자신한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남을 재단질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보라고 주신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남을 판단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첫째는 창문으로 보는 겁니다. 말씀을 가지고 남들만 봅니다. 내 자신은 빼놔요. 두 번째는 그 말씀을 거울로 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죠. 말씀을 바라보다가 말씀 속에서 나의 죄악을 발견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것, 이것이 말씀을 주신 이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이 말씀을 거울로 쓰는 것이 아니라 창문으로만 쓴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부디 자기 자신에게 적용해서 변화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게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죠. 너가 판단하는 그 기준으로 내가 너를 보겠다. 쟤는 맨날 저래 이렇게 하면은요, 그 기준을 나한테 적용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내뱉는 그 말의 기준에 여러분들은 당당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입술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침묵은 금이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죠. 내 말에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자신이 없다면 함부로 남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 오늘 본문 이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진노를 어떻게 하신다고 나옵니까? 쌓는다라고 나오죠. 죄를 지었는데 아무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다. 지금 멀쩡하다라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는 쌓였던 죄악들이 낱낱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 재림하실 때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날이 있다라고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요즘 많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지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훔쳐갑니까? 안 훔쳐갑니까? 안 훔쳐가요. 뭐가 있기 때문이죠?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얼마나 고화질인지 얼굴에 점까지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도 씨씨티비가 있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지금 다 촬영되고 있습니다. 예, 진짜 씨씨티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도 다 보고 계시고 오늘도 다 보고 계셨고 앞으로도 다 보고 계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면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다가 나중에 동영상 편집을 통해서 스크린에 쏘신다고 해도 우리는 할 말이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주를 믿었던 자는 피로 깨끗하게 죄악들을 도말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죄악들이 드러날 때 당당한 사람이 있겠냐는 것이죠. 그때 너가 판단하던 그 판단으로 너를 정죄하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부메랑이랑 비슷한 것입니다. 여러분, 부메랑은 던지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옵니다. 성경에도 이 부메랑 법칙이 너무 자주 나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뿌린 대로 거둔다, 던진 것을 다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기준으로 누군가를 판단하면 그 판단의 기준은 반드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언제가 됐든 말이죠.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우리 삶입니다. 제가 버스 정류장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문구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다이어트는 포샵으로, 오늘 먹을 치킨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 굉장히 <laughs> 비장한 문구들인데 이게 배달의 민족 카피 문구더라고요. 우리의 다이어트 현주소를 풍자하면서 계속 시켜 먹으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자주 다이어트를 결심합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를 시작하려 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죠.
이거를 조금 덜 먹는다고 과연 살이 빠질까? 하지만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의 몸은 과거에 내가 먹은 것들이 쌓여서 지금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과거에 먹은 치킨, 피자, 콜라가 쌓여서 이 몸이 되는 것이죠. 물론 저는 콜라는 끊었어요. 그렇다면 결국 미래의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지금 내가 먹는 것들이 결국 미래의 몸을 형성하지 않겠습니까? 식이요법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죠 라고 제가 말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비슷한 맥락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계시는 그런 모습은 과거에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뿌렸던 것들이 결국 돌아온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의 지금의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좋은 것을 심고 뿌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던지면 믿음의 일들이 돌아오고요. 의심을 던지면 의심스러운 일들이 돌아옵니다. 지금 허송세월하면 미래에도 허송세월하게 되고, 지금 삶을 귀하게 여기면서 뿌리면 너무나 귀한 열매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들이 가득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들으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저희 한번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까? 듣는 데서 끝나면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들었으면 행함으로 옮겨야 되는 것이죠. 믿음은 듣고 끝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믿음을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써먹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믿음의 역사가 벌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리는 걸로 끝나면 우리 신앙은 굉장히 약해집니다. 아는 걸로 끝나면 공허해집니다. 가진 것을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머리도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몸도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반대로 안 쓰면 녹슬고 나빠지는 것이죠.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쓰면 쓸수록 좋아지고 모든 것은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는 것이죠. 어, 요즘 이 어르신들을 보면은 이 스마트폰을 익숙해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어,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전에 어, 아내와 장모님이 어, 카톡을 보내시는 걸 봤는데, 저희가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이 나이가 꽤 많으세요. 장인어른도 만 팔십칠 세시고 꽤 나이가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많으시니까 처음에는 스마트폰을 잘 못 쓰시다가 이제 저희 아내도 알려주고 아이들도 알려주고 하다 보니까 이 스마트폰으로 카톡을 보내는 실력이 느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모티콘 같은 거는 없이 보내시고 띄어쓰기도 잘 안 하시고 투박하게 보내시지만 언제부턴가 의사소통이 가능할 정도로 보내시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번 아내가 이것저것 쓴 다음에 크크크를 붙여서 보냈어요. 그랬더니 바로 장모님이 단문이 오더라고요. 지금 크 할 기분 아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제 그거를 붙여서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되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믿음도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쓰지 않으면 내가 믿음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쓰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하나 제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게 What would Jesus do? 라는 글자의 약자입니다. 혹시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제가 온세계교회 오기 전에 한 미자립 교회를 섬겼는데 거기서 이제 주일학교와 중고등부가 신설이 되면서 그 부서들 설교도 제가 다 감당을 하게 됐었는데 유년부 친구들한테 제가 한번 퀴즈를 설교 중에 낸 적이 있습니다. 이걸 맞추면 맘스터치에서 싸이버거를 사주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던 퀴즈인데 이렇게 퀴즈를 냈어요. 여러분, 이 라면을 드시면은 믿음이 성장할 수가 있어요. 이 라면을 미-, 먹으면은 믿음이 폭풍 성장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라면이 뭔지 아세요? 라고 물어봤었어요. 예. 어, 예, 생각보다 잘 맞추시네요. 못 맞추실 줄 알았는데 엄밀히 짚고 넘어가면은 저는 상품을 건 게 아니고 예화로 든 거였어요. 예, 그래서 혹시 원하시면 또 사드릴 수는 있는데, 예, 맞아요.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라면이에요. 예수님이 라면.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 우리가 믿음이 성장할 수 있다. 예수님이 라면, 이것을 먹으면 우리의 믿음은 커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What would Jesus do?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 이 뜻이죠. 여러분, 제 손에는 이 밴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전에 섬겼던 공동체에서 이 년 전에 리더들이랑 함께 꼈던 밴드인데 이걸 제가 아직도 끼고 있어요. 여기에 원래는 더블유더블유제이디, What would Jesus do가 써져 있습니다. 근데 하도 끼고 다니다 보니까 지금 다 지워졌어요. 그래도 저는 이걸 꼭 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자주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하나님을 잊고 지내지 않습니까? 근데 제 손을 보다 보면 이게 보이는 거죠. 어쩔 수 없이. 그때 생각해요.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말을 하실까? 그래서 이거를 보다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꾹 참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게 원래 책 제목인데 기독교 서적 가운데 성경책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천로역정인데 거의 그만큼 팔린 책이에요. 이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책의 내용이 아주 간단해요. 이 책의 시작은 존 맥스웰이라는 한 목사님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고 목회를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목사님인데 넉넉하고 평탄했던 그분의 인생에 한 불청객이 나타납니다. 한 젊은이였는데 그 교회 동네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허름한 옷차림을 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인쇄업에 종사를 하다가 망했다면서 일자리를 소개해달라, 소개해주면 정말 열심히 일하겠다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맥스웰 목사님은 정신없이 사역을 준비하던 상황이셨기 때문에 그냥 기도해주겠다라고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며칠 뒤에 주일 설교 중에 설교가 끝나갈 무렵에 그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서 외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뭡니까? 그는 자신이 인쇄 기술자였고 아내가 사 개월 전에 죽었고 아이는 다른 집에서 지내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무관심할 수 있느냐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를 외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목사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로 마음을 먹으셨고 수일 후에 그 방랑자는 감사합니다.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목사님처럼 해주셨을 겁니다. 말을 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후로 목사님의 마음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마음이 떠나지를 않았고 예배 때마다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을 외치게 됩니다. 결국 맥스웰 목사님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문장을 같이 지킬 지원자들을 모집했고 꽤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에드워드 노먼, 그리고 데일리 뉴스 신문의 사장이자 발행인 레이첼 윈슬로우, 그리고 국립 오페라 단원으로 스카웃을 받을 정도로 뛰어난 목소리의 소유자 버지니아 페이지, 엄청난 유산을 받은 여왕 마시 촌장 등이 모였어요. 그런데 이 에드워드 노먼은 가십과 스캔들 기사를 없앴어요. 그리고 술, 담배 광고를 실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레이첼은 What would Jesus do를 물어보다가 국립 오페라 단원으로 입단하지 않고 그 목소리를 불안가, 악의 소굴, Rectangle 지역에서 사용합니다. 버지니아는 그 많은 돈을 기부하고 복지관 설립에 사용을 했고요. 이 알렉산더 파울즈는 자기 회사의 비리를 용감하게 고발합니다. 이것들이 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물어보다가 나오게 된 행동들이죠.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것을 잃게 됐습니다. 돈, 명성, 명예, 인기, 자리를 다 잃게 됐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얻은 것입니다. 이 노먼 사장은 엄청난 이윤을 잃었고 많은 구독자들로부터 외면을 받게 됩니다. 신문회사가 광고 수익을 놓치고 구독자가 사라진다라는 만큼 실패는 없죠. 이 레이첼은 많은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듣게 됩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이 레이첼이 국립 오페라단에 들어가서 프리마돈나가 되고 많은 돈과 명성을 얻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죠. 이 버지니아 역시 수많은 돈을 남을 위해 썼는데 이 돈이 돈을 낳는다고 그 돈을 가지고서 주식 투자든 뭘 해서 불리는 것이 인지상정 아닙니까? 이 파울즈시 역시 고발의 대가로 직장을 잃게 됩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What would Jesus do를 물어보다가 너무나 많은 것들을 잃게 되죠. 돈, 명성, 인기, 자리를 잃게 됩니다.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패배자죠. 하지만 예수님이라면 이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귀하게 바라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수시로 이 질문을 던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렇게 몸부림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쇄파에 휩쓸려 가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고 우리 기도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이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선은 사단이 매력을 느끼는 존재는 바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또한 믿음은 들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행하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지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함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실 텐데요.